이천이십오 년 트로트의 열기가 전 국민을 사로잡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방송된 미스터트롯 삼 고에는 그야말로 전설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수많은 경쟁자들 중에서 이 방송은 특히 한 사람의 이름을 끊임없이 화제로 몰고 갔다. 그 이름은 바로 김용빈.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그가 보여주는 무대와 노래는 단순히 기존의 트로트 팬들을 넘어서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감동을 자아냈다. 미스터트롯의 열기가 달아오르면서 사람들은 각 시즌의 스타들인 임영웅과 안성훈이 여전히 강력한 경쟁자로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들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을 감동시키고 수많은 팬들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김용빈은 그들의 존재감을 넘어선 압도적인 무대를 통해 단번에 우승 후보의 대명사로 떠오르며 승자가 이미 결정된 듯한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그가 그토록 뛰어난 무대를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가 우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자세히 살펴보자. 김용빈의 무대, 트로트를 넘어서는 예술적 표현. 김용빈이 미스터트롯 삼에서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볼 수 있다. 그가 부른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서 감정을 담아내고 그 감정을 통해 관객에게 이야기를 전달하는 독특한 힘을 가지고 있다. 김용빈이 무대에 오를 때마다 사람들은 그가 전달하는 감정에 빠져들 수밖에 없다. 트로트는 기본적으로 감성적인 장르이지만 김용빈은 그 이상의 무언가를 만들어낸다. 그가 부른 별표 별표 태진아의 애인 별표 별표에서는 감성적인 요소와 드라마틱한 전개가 섬세하게 결합되어 마치 영화 한 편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 그 자체로 스토리를 전하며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을 들게 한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감동적인 예술이다. 이러한 무대의 차별성은 단지 기술적인 완벽함만으로 설명될 수 없다. 김용빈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아티스트로서 무대에서 그가 전달하는 메시지와 감정의 깊이를 보여준다. 그는 매번 진심 어린 감정 표현을 통해 노래의 의미를 새롭게 풀어내며 그 순간만큼은 청중을 다른 세상으로 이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이를 통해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가 이 프로그램의 우승자로 자리 잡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직감하게 된다.
김용빈의 신화, 트로트 신동에서 글로벌 스타로. 김용빈은 별표 별표 트로트 신동 별표 별표이라는 수식어를 달고 시작했지만 그가 보여준 무대는 이미 그의 한계를 넘어선다. 그의 실력은 트로트 장르의 기존 스타일을 그대로 이어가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김용빈은 그가 추구하는 스타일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트로트의 미래를 열어가고 있다. 그가 부른 곡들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만을 위한 노래가 아니다. 모든 세대와 국적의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음악으로 글로벌한 인기를 얻을 가능성을 충분히 내포하고 있다. 특히 그의 목소리에는 독특한 감정선이 흐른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 곡은 단순히 멜로디나 가사에만 의존하지 않고 목소리로 이야기를 풀어나간다. 이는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와 국제적인 팬들에게도 강하게 어필하는 요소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 곡들이 케이팝과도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는 점에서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글로벌 스타로 거듭날 준비가 되어 있다. 김용빈의 가창력은 트로트 장르를 넘어 국악과 같은 전통적인 음악의 요소도 고스란히 담고 있다. 그가 부르는 노래들은 그 자체로 아름다운 한국의 감성을 전달하며 이를 통해 그는 국제적인 음악 시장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깊이를 지니면서도 현대적인 스타일로 변화를 추구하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을 만하다. 임영웅과 안성훈의 전설적인 존재감, 그러나 김용빈의 도전은 다른 차원. 임영웅과 안성훈은 미스터트롯의 전설적인 스타들로 그들의 경력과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특히 그들의 팬들은 매우 충성도가 높고 언제나 그들이 어떤 무대를 펼칠지 기대하게 만든다. 그들의 무대는 언제나 완성도 높은 가창력과 감동적인 표현력으로 관객을 사로잡는다. 하지만 미스터트롯 삼에서의 경쟁은 다소 다른 양상을 보인다. 김용빈은 그들보다 더 새로운 감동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다른 차원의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다. 임영웅과 안성훈은 분명히 감동적인 무대를 펼치지만 때로 그들의 무대는 기계적이고 반복적인 느낌을 지울 수 없다. 그들의 공연은 이미 수차례 보여준 스타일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반면 김용빈은 매번 새롭고 신선한 무대를 선보이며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관객들을 다시 한번 매료시킨다. 그는 트로트를 넘어서는 무대를 만들어내며 그의 무대에서는 감동의 깊이와 감성의 변화를 느낄 수 있다. 김용빈의 무대가 다른 차원의 감동을 만들어낸다는 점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혁신적인 아티스트임을 보여준다.
그가 만들어가는 감동의 스토리와 음악적 변혁은 단순히 우승자를 넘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것이다. 김용빈, 경제적 성공을 거두다. 팬들과의 소통이 중요한 이유. 김용빈은 가창력과 무대 매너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가 팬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며 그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더 큰 성공을 이루어내고 있다는 점은 중요한 특징이다. 그는 팬들에게 진정성을 가지고 다가가며 그들이 그를 사랑하고 지지하는 이유는 바로 그가 팬들과의 관계를 깊이 생각하기 때문이다. 김용빈은 광고 모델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며 여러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경제적 성공을 이루고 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경제적 독립을 이룬 사업가로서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그가 이룬 성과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의 성과로 확장되었다. 이와 같은 그의 경영 마인드는 그가 글로벌 스타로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밑바탕이 되어줄 것이다. 김용빈의 미래. 글로벌 무대에서의 영향력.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스타가 아니라 국제적인 음악 시장에서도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지닌 아티스트다. 그의 음악은 한국을 넘어 아시아를 포함한 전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으며 그의 목소리와 노래의 스토리텔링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그는 글로벌 무대에서의 영향력을 키워가며 트로트와 케이팝을 아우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다. 김용빈의 무대가 전 세계 어디에서든 통할 수 있는 이유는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감동적인 표현력 덕분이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김용빈이 우승하는 순간 그는 트로트의 아이콘으로서 새로운 글로벌 스타로 우뚝 서게 될 것이다. 결론. 김용빈의 트로트 혁명. 김용빈은 단순히 한 시대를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 장르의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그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 팬들과의 소통을 바탕으로 경제적 성공도 거두고 있으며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과 팬들을 위한 많은 성과를 이룰 것이다. 김용빈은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그 장르의 미래를 열어갈 글로벌 스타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그의 성공 비결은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발전, 그리고 그가 가진 진정성과 열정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의 음악과 성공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욱 널리 알리고 전 세계에 그 가치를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